하나님이 당신을 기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하십니다.
좀 덥네요. 어, 에어컨을 켰는데도 덥네. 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아멘.
예, 오늘 코로나인데도 어, 참석률이 좀 높네요. 아, 다들 이제 코로나로 많이 지쳐 계실 텐데, 음, 어제는 제가 아, 어, 천국잔치에 다녀왔죠. 어, 천국잔치에 다녀왔는데, 음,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천국잔치에 다녀왔는데 어, 별로 기쁘지가 않아서 어, 좀 문제가 있었죠. 어, 저한테 좀 문제가 요새 있어요. 어, 어, 일단 아, 말씀 한 구절 보고 왜 이 구절로 가게 하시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어, 신약성경 삼백이십일 페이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 찾으셨나요?
예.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삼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다 같이 그 일 절만 봉독하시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아멘.
아멘.
어, 음, 또 기뻐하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저번 주에도 기뻐하라는 얘기, 예, 기쁨의 척도, 뭐 신앙의 척도, 기쁨이 신앙의 척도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또 같은 말을 제가 하고 있죠. 어, 또 기뻐하라고, 기뻐하라고 하고 있고, 어, 항상 이렇게 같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아, 저한테는 이게 에, 수고롭지 않아야 되고, 여러분한테 자꾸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이 어, 그 주 안에서 기뻐할 때 여러분이 안전해지는 거라고. 나와있죠. 안전해지는 거예요. 좋아지는 거예요. 안전해지는 거예요. 뭔가 어, 더 확정적으로 어, 평탄해지는 거예요. 좋은 거. 안전한 내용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보호하심에 들어간다는 거죠. 주 안에서 기뻐한다면 보호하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어, 제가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 개월에, 어, 삼 개월 전에 동생을 여의고, 자꾸 동생 얘기하는데, 어, 많은 나름대로 타격을 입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어, 힘들고, 어, 그런 중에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는데 답은 알지만 마음이 거기까지 이르지 않으니까, 아, 좀 어려웠던 그런 부분들도 있는 차에 아, 같이 기도하고 나누던 자매가 이렇게 또 어, 소천을 하고 나니까 아, 그 음, 예배를 인도하기가 좀 아, 아직 저도 벗어난 상태도 아니고 어, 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너무 기도 이렇게 매일 밤 같이 하던 그런 자매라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어, 어제 가서 이렇게 어, 잔치라고 하면 왜 제가 잔치라고 하냐면 어, 이제 그 자매는 어찌됐거나 어, 예수님한테 안기는 거잖아요. 신랑이 오신 거죠. 그러니까 어, 요한복음에 보면 어떤 구절이냐면 <clears throat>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인데 그 신랑의 친구가 그 신랑이 친구가 그 신랑의 음성을 듣고 기뻐한대요. 근데 내가 그 기쁨으로 충만했노라. 내가 충만하노라. 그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하는데 어, 그 음, 자매가 정말 좋고 편하고 그 신랑에게 안겨서 그 천국의 잔치가 일어나는 것도 알겠고 어, 너무 좋겠다 이런 거에 대한 확신도 있는데 근데 그 마음이 그 천국에 다 올인돼 있지 않고 어, 제가 기쁘지 않은 거죠. 제가 그만큼까지 기쁘진 않고 여기 남아있는 가족들이 보이고 어, 같이 우리가 애써서 이렇게 함께 기도했던 것들이 에, 생각나고 그래서 어, 그만큼 기쁘지 않은 상태? 죄송. 어, 그래서 음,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어쨌거나 뭐가 잘못됐냐면 오늘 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이 그 어, 자매는 어저께 제가 어, 예배 중에 나눴던 것도 어, 이 땅에서 사는 게 이 땅에서 사는 이 내용이 이 육체로 사는 동안이 어, 그곳에 들어가기 위한 열매일진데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그 구절을 하면서 어, 우리가 여기서 나가면 어, 반드시 이 땅에서 뭔가 한 내용에 대한 어, 열매, 뭔가 이득을 가지고 어, 다시 원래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다라는 그 확신, 어, 그런 겁니다라고 하고 가족들을 더 어, 열심히 권면하고 어, 이렇게 어, 하나님 안에 잘 매달리라고 그렇게 어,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어, 설교를 하고 그 구절로 나눴었던 것 같은데 어, 그게 그, 어, 자매 입장에서는 다 벗고 어, 홀가분하게 정말 좋은데, 우리도 지금 다 벗고 홀가분하게 너무 좋은데 들어가면 좋죠. 그런데 어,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그 구절은 우리가 그 가면 너무 좋겠는데 이게 그 땅에 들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의 그 열매라는 걸 알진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좀 더 뭔가 버텨서 잘해서 뭔가 더 많은 유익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 내용들을 알리고 가야 돼, 가야 될 것 같아서 자기가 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이 두 사이에 껴있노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육체와 어, 그것 사이에 내가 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하면서 나오는 구절들이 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 구절이 나오는 거예요. 기뻐하라. 어, 내가 말하고니 어, 기뻐하라고. 어, 다시 또 말하는데 기뻐하는 게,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게 가장 너희한테 어, 안전한 거다. 근데 어, 어쨌거나 그 자매에게는 어, 기뻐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었겠죠. 있었고 그것들에 대한 어, 타격을 받고 어, 안전치 못한 어떤 내용 안에서 어, 이렇게 병이 이렇게 생기고 어, 그러한 상태에서 홀가분하게 벗고 들어간 상황이 되겠지만, 아, 여기에 남아서 어, 지금 뭔가 이 땅의 열매적인 것들에 대한 것들이 어, 더 좋을라 치면 여러분이 기뻐해야지 여기서도 안전하고 더 많은 거를 가져갈 수 있어요. 더 많은 거를 가져가는 내용이 목표가 되진 않겠지만 이 땅에서 천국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들어간 사람도 좋지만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있고 여기서 잘 누린 사람이 뭔가 더 어, 거기에 들어갈 때 어떤 어, 유익이나 어떤 내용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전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어, 제가 그것도 다 알겠고 그 신랑이 신부를 취하는 그 잔치에 가서 어, 좀 홀가분하고 아유 기뻐하십시오. 저, 좋은 데 갔습니다. 이렇게 막 어, 권면하면서 이렇게 어, 자신 있게 얘기해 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에, 그게 안 돼서 어, 아직까지 그게 좀 어려워서 조금 음, 어, 그랬던 것 같고요. 음, 그렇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 기뻐해야 되는 영역이. 어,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고 어, 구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기쁨이 충만, 너희 안에 충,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니까 구, 여러분이 뭔가를 구해, 구하게 되면, 하나님한테 구하게 되면 이게 기뻐져요. 그게 어, 될라 치면 기쁜 내용들이 많아지는데, 어, 뭔가 기쁨들이 특히 어, 저번 주에 나눈 것 같이 돌멩이 하나도 예뻐 보이고, 어, 모든 게 막 이 주 안에서 보면 주님이 만드신 모든 내용이 다 기뻐 보이는데, 그 중에 영이 있는, 하나님도 영이신데 영이 있는 사람은 더 예뻐 보이거든요. 저 아주 흉악한 살인자라 할지라도 어? 그 사람까지도 이뻐 보이고 하면 굉장한 거죠. 그죠? 거기까지 나한테 너무 해꾸지하고 이런 사람까지도 예뻐 보이고 하면 그건 절정치에 이르는 거죠. 그런데 그 기준들을 어, 특히 이, 여기 안에서도 그러고 모든 사람들이 점점점 더 다 이뻐 보이고 어휴, 어쩜 이렇게 예쁠까 기본적인 마음들이 품고 싶고 하면, 이런 기쁨들이 있으면 좋다고요. 그러면 뭐가 좋냐면 말하잖아요. 기뻐하는 영에서 내가 더 안전해지는 거예요. 내가 더 안전해지는 그런 개념. 어, 과거에 십오 년 전에 한참 은혜 받고 이제 이 제가 사역이 시작될 때쯤에 에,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낮에 들어왔는데 어, 여름이었어요. 가족들이 낮잠을 자고 있더라고요. 낮잠을 자고 있는데 제가 여름에 낮에 들어왔는데 어, 마루에 이렇게 거실에 십자가가 있고 그 밑에 소파가 있었는데 소파에 에, 수환이가 누워있고 그 옆으로 바닥에 어, 하리가 누워있었나? 누워있고 사모님도 바닥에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제가 와서 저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마다 그 십자가 밑에서 항상 기도를 하는데, 그러니까 뭐 들어왔다 나갔다 할 때마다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딱 봤는데 그 십자가 밑에서 또 이렇게 에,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하필 그 십자가 밑에 수환이가 누워있는 거잖아요. 누워있는 거니까 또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에, 방언 기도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방언 기도도 하고 하는 중에 갑자기 제가 뭐라고 하냐면 그 수환이가 십자가 밑에 누워있었잖아요. 그 수환이를 보고 뭐라 하냐면, 하나님, 수환이를 여기서 필요하시면 여기서 쓰시고 거기서 필요하시면 지금이라도 데려가세요. 제가 기도, 이런 엉뚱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수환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얘가 여기서 필요하시면 여기서 쓰시고 거기서 필요하시면 거기로 어, 데려가십시오라고 내가 방언을 하다가 말고 우리말로 이렇게 내뱉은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도 알겠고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이 존재하심과 어, 하나님의 이 어, 확신에 대한, 그 신앙에 대한 확신을 꽉 품고 있는 자로서 지금 이 내뱉은 말이 너무너무 무서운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무슨 애비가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수환이가 좀 수난을 겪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필요하시면 여기서 쓰시고 거기서 필요하면 거기서 쓰세요 하라고 하면서 갑자기 또 꺽꺽 울기 시작한 거예요. 무슨 어 정말 자식 잃은 사람 같이 어 수상난 것 같이 막 꺽꺽 우는데 옆에 다 자고 있잖아요. 그래서 꺽꺽 우는데 입을 이렇게 틀어막고 막 이렇게 울었어요. 우는데 안, 뭐, 다 하나님 재우셨는지 다 한, 아무도 안 깨더라고. 나 혼자만 신나게 꺽꺽 울고 <laughs> 막 이러고서 다 한참 울고 난 다음에 수환이를 이렇게 딱 봤더니 수환이를 봤더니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 아들? 얘도 하나님 아들. 우리 형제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들이라는 생각이 끊어지더라고요. 이 아들이라는 막 이렇게 어, 육으로 매, 이렇게 막 끌려있던, 막 묶여있던 그런 것들이 끊어지는 느낌? 좀 뭔가 엄청난 어, 그런 홀가분하고 어, 뭔가 클린하게 통과한 것 같은, 어, 이거, 이거 너무 좋은데? 이런 거였어? 그래갖고 갑자기 너무 좋아서 <laughs> 옆에 있는 수환 하리도 기도해서 하나님 얘도, 얘도 여기서 필요하시. 그때는 이제 내가 인위적으로 생각을 해서 기도를 한 거야. 하리도 바치고, 어, 그러면 내가 또 내 아내를 못 바칠 이유가 없지 않는가? 그래서 또 내 아내도 하나님한테 바치고. 그러고 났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 가족 사역이 시작이 된 거예요. 어, 그게 계기가 됐었던 건데, 그러고 어, 저희가 그때 수환이 삼 학년, 하리가 유치원 다니고 이, 이때 시작이 돼서 어, 뭐 소위 말하는 펄펄 날면서 어, 사역들을 어, 해온 거죠. 그 어린애들이. 자, 그랬는데 어, 그렇게 하고 났, 하고 났을 때 에, 수환이가 됐든 수환이 이렇게 하고 났든, 과거에도 이런 비슷한 어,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러고 났더니 어, 수환이 영역에 대한 이 느낌은 너무 좋아요. 그냥, 그냥 수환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된 거예요. 내 영역에서는 바쳤잖아요. 그 안에 있고 얘가 하는 모든 내용이 기쁜 거지. 어떤 그 느낌들이 굉장히 기쁘고 얘에 대해서는 항상 감사하고 기쁨이 막 넘치고 이렇게 되는 내용 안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기쁨의 영역이. 어, 과거에도 어, 또 무슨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우리가 뭐 몇 주 전에도 막 십일조 얘기하고 있는데 십일조에 대해서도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율법에 묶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어느 사람이 뭐 백만 원을 받든 천만 원을 벌든 일억을 벌든 십의 일조에 대한 영역은 되게 부담되고 좀 크는 영역일 거예요. 그 일조만큼은 그 사람들에게 다 똑같은 분량만큼 어, 생각을 갖게 하려고 일조를 한 거였겠죠. 근데 이렇게 늘 때 에, 제가 요새도 많은 그 조영경 목사님 설교를 되게 많이 듣고 있는데 거기 저랑 많이 어, 이렇게 어, 뭔가 깨우치게 하시는 것도 있는데 그냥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또 표현하시냐면 그냥 종자씨, 그냥 그 영역이 어, 어떤 내가 어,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했잖아요. 내가 수환이를 이렇게 넣어놓고 났더니 넣어놓고 났더니 내 마음이 더 하나님 나라 쪽으로 붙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좋아할 만한 내 새끼를 하나님한테 올려드렸는데 내 마음은 더 가 있지 않겠어요? 어저께도 설교 중에 그 얘기를 했어요. 이제 이 자매가 하나님 나라에 취해져서 신부가 돼서 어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는데 내 딸이 거기에 들어갔는데 부모의 마음은 또 더 나도 내 딸이 있는 곳에 가고 싶지 않겠어요? 그 마음이 간다고. 그러면 그 영역만큼의 하나님 영역이 나한테 더 다가오게 되는 거라고. 그, 그 항목만 볼 땐 수환이가 나한테 에, 뭔가 기쁨의 영역이 되겠지만 그 내용에 이 하나가 어, 내 보물이 하나가 여기에 들어가면서 그 영역뿐만 아니고 내가 전체적인 어떤 영역 안에서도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 게 한, 한 걸음 성큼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역 안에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기뻐하면 그게 계속 안전하고 더 좋아질 건데 아직도 그렇게 못된 영역들이 많이 있는 거죠. 특히 어, 제 입장에서는 어저께 에, 그 어, 자매의 예배를 어, 그 예배를 그렇게 좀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를 어, 드렸어야 되는데 마음이 거기까지 이르지 못해서 어, 좀 그랬었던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게 틀렸다라는 거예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그렇지만 누구 무슨 뭐 그 어려운 그 상 당하고 힘든 그 자리에 가서 유족들 앞에서 막 호 깔깔깔깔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 이 기쁨에 대한 확신 거기에 에, 에, 이걸 때문에 나, 내 안에 충만해서 이게 제대로 흘러가야 되는데 어, 저 역시도 <laughs> 마음이 어려우니까 이게 어렵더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셔서는 안 된다. 기뻐져야 돼요. 모든 영역이 하나님 영역 안으로 들어가면 되게 기쁘죠. 어, 저 자신 개인으로는 어, 그냥 어, 죽음에 대해서는 어, 그 사망에 대해서는 두려움도 없고 그런 게 없어요. 아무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이렇게 뭔가 사모함도 있고 어, 뭔가 어, 뭐 하여튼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는 벗어나 있는 영역에 있는데 어, 그, 어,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들이 힘들고 어려운 영역이 아니고, 특히 어, 자매님은 되게 두려워하거나 힘들었던 부분도 어, 투병 중에 더 많이 있었을 거고, 그리고 그 와중에도 이렇게 뭔가 섭섭하거나 어렵거나 하는 이런 영역들을 어, 다 풀지 못하고 많이 이렇게 저랑 대화도 많이 하고 어, 여러 영역에서 이렇게 나눴어요. 그러면서 어, 그래도 뭐, 어, 결국에는 이렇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가족밖에 없다라고 어, 많이 권면도 하고, 그런 영역들 플러스 뭐, 뭐 여러 관계 안에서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들이 있었는데, 어, 특히 어, 여러분도 사람 안에서 그 다른 사물도 아니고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는 내가 어려운 마음이 있으면 묶여요. 그리고 되게 힘들어져요. 특히 부부, 또 가족, 옆에 지인, 어? 뭐 이렇게 확장이 되겠죠. 이 관계가 굉장히 기쁜 관계라야 되고 기뻐져야 되고, 괜히 어, 저번 주 나눈 것 같이 그냥 다 예뻐 보여야 돼. 뭐 해준 것도 없는데 아유 왜 이렇게 예쁘지? 막 이렇게 좋은 느낌? 이런 것들이 반드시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어, 점점 더 많이 회복되고 좋아질 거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그거 잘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구하세요. 구하고 자꾸 그거 안 돼요. 이렇게 해서 그게 그 기쁜 영역치에 올라가면 그게 이루어지는 거라고요. 어, 우리 그 지금 기도 튜닝 팀들 이렇게 할 때 제가 어느 날 말했었던 것 같은데, 어, 부모님이 어, 정말 아픈 사람을 뭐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막 애절하게 뭐 어떻게 해요 이렇게 뭐 어떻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막 이렇게 하는 기도 할 수 있죠. 부모니까 할 수 있죠. 그리고 부모 기도가 가장 세요. 그런데 이 그 주변에서 하는 사람들 기도도 다 그냥 어, 여러분이 하는 기도 중에는 뭐 해주시고 뭐 이거 해주시고 막 이렇게 하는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들에 대한 제가 지적을 했던 거예요. 이건 너무 음, 구걸하는 기도예요. 지금 우리가 어, 로얄 패밀리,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어, 얘기를 했잖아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권세로 우리가 다 작은 어, 예수다라고 보면 돼요. 작은 그리고 형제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하나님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날지어다 뭐 이렇게 하고 하는 중에 마음이 막 흡족해지고 왠지 막 잘 될 것 같고 그 일에 막 어, 희망이 생기고, 아 그거 왠지 저 누구 걸 뭐 기도해 준대 뭐 잘 될 것 같아 하는 막 희망이 가시지 않으면, 그리고 그거가 기도했을 때 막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면 뭐 해주시고 막 애걸복걸 한 사람의 기도보다 훨씬 파워 있어요.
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막 모여서 기도하는 중에 누구 기도 막 어려운 기도를 하는 중에 다 같이 그래 어쩌니 이건 어쩌니 하면서 같이 막 함몰하고 있는 그 기도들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 모임은 좀 파해야 돼요. 그 모임은 좀 파하고 가볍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의 기도와 어 정말 어 혈연 중에는 어쩔 수 없이 특히 부모나 이런 분들은 하나님한테도 또 이렇게 막 매달릴 수 있죠. 어 왜냐면 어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어 그리고 내가 그 딸에 대한 자, 딸 된 생각에서 하나님 얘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서 이 부모와 그 자녀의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할 수는 있는데, 나머지 분들은 자꾸 좀 이게 어, 기도가 선포되는 기도 그리고 자신 있게 어, 할 수 있는 기도로 넘어가셔야 된다고. 근데 맨날 자녀됨을 자꾸 누리라고 하는데 자녀됨은 누리지 않으시고 계속 어, 구걸하는 기도만 하고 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들도 뭐든지 이렇게 어, 선포하고 기도하실 수 있다고. 이게 잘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차 얘기하지만 우리가 안에서 기쁨, 기쁜 영역들이 자꾸 많아지는 것만큼 어, 하나님 영역으로 자꾸 들어가지게 되는 거예요. 들어가지게 되고 그거를 취할 수 있는 거죠. 더 홀가분해지는 건데, 에, 특히 이 관계 안에서 아우 왜 이렇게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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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시면 다 회복됩니다. 대부분 큰 문제들이나 되게 큰 문제? 하여튼 뭐 어려움들이 뭘로 닥칠지 모르지만 어려움 닥치는 거 내용 안에는 어, 집 안에, 가정 안에 이렇게 어, 되게 어려운 상황들이 있어서 관계가 어, 그래서 더 안 풀리는 경우도 많아요. 자꾸 하나님한테 구하시고 자꾸 그 사람을 이뻐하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내 마음을 풀어달라고 하세요. 내 마음을 먼저 풀어서 내 마음을 기쁘게 하셔서 흡족하게 하셔서 아유 예쁘다 예쁘다 해줄 수 있게, 내 남편 내 아내부터 이렇게 해줄 수 있게, 뭔가 다 상대적인 거지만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구석들이 있더라도 그냥 예쁘다 예쁘다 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할 때 그 마음 주시면 그 내용 깡그리 다 잊고 그냥 아유 그래 그 어떡하니 뭐 예쁘다 그래 어떡하니 예쁘다. 왜냐하면 다음부터는 더 잘 되거든요. 하나님 거 영역 안에 들어가야 되고 내가 그것 때문에 진동할 때 적들이 들어오거든요. 적들이 들어올 때 어, 그게 무슨 어, 죄로 들어오기도 하고 막 분을 품게 되니까 어떤 여러 가지 내용 죄로 들어오기도 하고 어, 소위 우리 순복음에서 말하는 뭐 귀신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아니면 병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어, 영역들로 노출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뭐 여러 상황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막힐 수도 있고 힘드니까 뭘로 이렇게 선긋기는 정확히 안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기뻐하는 거, 기뻐하는 게 천국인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 기쁠 때까지 기도하시는 게 기본이에요. 그 기도 제목이 기쁠 때까지 하시고 아무리 해도 안 기뻐지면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줘서 이것 좀 기도해 주라고 하고 같이 기도해 줘서 뭔가 기대가 생기고 왠지 잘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샘솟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지 어, 이 부분들에 대한 영역들이 자꾸 풀릴 수 있는 겁니다. 어, 어렵지 않으시죠? 어, 저번 주에도 이렇게 나눌 때 어, 너무 급하게 이 기쁨에 대해서 빨리 마무리하느라고 <laughs> 저번 주 이어서 나눠서 지금 하고 있는 느낌인데 결국 할 얘기 다 하게 되는 거네요. 어, 그렇게 어, 되는데 여러분이 어, 기쁜 영역 안에서 더 많은 것들 누릴 수 있으셔야 됩니다. 어, 제 건 아닌 것 같고. 네, 그렇게 하고 어, 항상 묶이는 것들이 어, 기쁘지 못한 것 때문에 에, 들어오는 거니까 그 영역 안에서 마음이 먼저 넉넉해져야 되고 자유해져야 되고 어, 특히 이런 지금 바이러스나 여러 가지 뭐 범람하는 그 내용 안에서도 미리 사서 걱정하지 말고 그냥 어, 최소한의 지켜야 될 것과 예의들 뭐 그 정도에서 하시고 그냥 마음은 항상 총총총 이렇게 살아가는 느낌? 이렇게 뭔가 가볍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하는데 어 그거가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 뭐 이렇게 하면 어 힘들어하면 그게 계속 내 주변을 얼쩡거려요. 내가 걱정하면 걔네들이 계속 얼쩡거려요. 얼쩡거리고 이렇게 틈타고 있다가 갑자기 갑자기 어 어떤 상황에 훅 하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내가 막 힘들 때, 어려울 때. 에, 저는 하여튼 요 몇 개월간 그 부분 슬픈 영역들 때문에 어쩔 때 문득 막 생각나서 울기도 하고 힘들고 하는 어, 그 영역들이 있지만 이게 에, 벗겨져야 되고 뭔가 통과해야 되는 거 아니까 어, 아는 사람으로서 계속하지만 육을 쓰고 있는지라 쉽진 않지만 맹렬하게 어, 벗어나려고 하고 있고 어, 그것들에 대해서 어, 많이 힘들고 부딪히지 않으려고 어, 부모님과도 연락도 거의 끊은 <laughs> 상태고 집도 거의 안 가고 가족끼리 별로 이렇게 나누지 않고 있어요. 다 같이 나누다 보면 어, 제가 더 힘들까 봐 일단 내가 먼저 벗어나야겠어서 각자 지금 다 아프고 있을 거예요. 어, 그렇게 하고 있는 것도 알지만 어, 이걸 어, 빨리 통과해야 되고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여기서 뭔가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어, 나누고 있는 사람으로서 내가 좀 더 생각적인 거나 어떤 내용들이 잃지 않고 어, 기뻐야 이게 잘 흘러갈 수도 있고 하니까. 어, 그러나 여러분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어, 내가, 어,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내가 여러분의 그 믿음을 주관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믿음을 주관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을 어, 기쁘게 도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쁘게 도우려고 하는 거에서 어, 제가 좀 타격을 입고 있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되지만 답은 가르쳐 드리는 거죠. 저도 지금 계속 어, 벗어나고 있지만 기쁘지 않은 영역만큼 문제가 생깁니다. 안전한 영역에서 아, 어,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럼 기뻐지는 거 어떻게 알아요? 라면 자꾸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 얘기했잖아요. 꽃을 보면서도 아유 이제 시들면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아유 예쁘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뭘 시들 걸 벌써 걱정하면서 다 시들어요. 어? 우리도 잠시 있다 가는 거라고 하잖아요. 안개와 같으니라 하잖아요. 그렇지만 있는 동안에는 항상 기쁠 수 있고 모든 영역에서 하나하나 다 잘 챙기시는 어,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